날 위해 세우신 그 땅이 있네. 때론 너무 멀게 느껴지는 곳, 주 앞서가신 길 나 따라가리. 그가 부르신 곳 이르기까지. Freedom is coming. 그 이름 예수. 오 죄로부터 나, 오 나 자유하네. Freedom is coming. 그 이름 예수. 은혜의 주 자유 주시네. 주 내게 자유함을 주셨으니 승리의 이름으로 나 살아가리. 광야의 시간이 날 찾아와도 길을 만드시는 주 노래하리. Freedom is coming. 그 이름 예수. 오 죄로부터 나, 오 나 자유하네. Freedom is coming. 그 이름 예수. 은혜의 주 자유 주시네. Freedom is coming. 그 이름 예수. 오 죄로부터 나, 오 나 자유하네. Freedom is coming. 그 이름 예수. 은혜의 주 자유 주시네. 주 이름 높일 때 내 영혼 자유하네. 예수의 은혜로 죄에서 구원받았네. 주 어둠 속을 헤매고 내 길을 잃어도 주 의지해 자유하네. 험한 골짜기라도 나 두려움 없이 주 의지해 구원받았네. 주 이름 높일 때 내 영혼 자유하네.
은혜로 죄에서 구원받았네.
우리를 언제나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는 주님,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고 이 자리에 나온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매일 은혜를 베풀어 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잊고 살 때가 참 많습니다. 또한 우리 장병들이 처해 있는 곳은 주님의 은혜가 보이지 않고 우리 마음이 가난해지기가 쉬운 곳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채울 수 있게 하옵시고, 그로 인하여 우리에게 주어지는 현실적인 어려움과 장애물들을 잘 이겨낼 수 있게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가 세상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고 이겨내어 우리의 품을 누군가에게 내어줄 수 있는 그 믿음을 허락하옵소서. 그로 인해 메마른 이곳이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 찰 수 있게 붙들어 주옵시고, 주님 믿는 용사들이 더욱더 늘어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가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 가운데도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를 채우시고 그 은혜를 경험하는 예배 자리 될 수 있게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으니라. 마가복음 10장 27절.
누군가 죽을 병에 걸렸다 살아나는 것처럼 상식으로는 생각할 수 없는 기이한 일이 일어났을 때 우리는 기적이 일어났다라고 말합니다. 신에 의해서 행해졌다고 밖에는 말할 수 없는 불가사의한 현상을 뜻하기도 하죠. 그런데 기적에는 단순히 병이 낫거나 귀신이 떠나가는 것과 같은 그런 결과들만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기적을 경험한 사람은 신의 존재를 믿게 되거나 어떤 기이한 힘의 존재를 인식하게 되는 믿음이라는 결과가 반드시 수반됩니다. 결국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적을 주시는 이유는 우리를 믿게 하셔서 구원하시려는 의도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왜 지금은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일까요? 과연 기적은 정말 일어나지 않는 것일까요? 뉴질랜드 한우리교회 남우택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그 궁금증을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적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이성과 능력으로 납득할 수 없는 일이 우리 삶의 현실 가운데서 일어나는 것이죠. 그 영어로 miracle 혹은 사인이라 하는데, 이 사인은 표시, 표적이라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알다시피 표시, 표적은 무엇을 가르치는 이정표, 화살표를 의미하지요. 그래서 이 성경의 많은 기적들은 하나님이 누구시고 어떤 분인지를 깨닫게 하는 특별한 표시, 채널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성경에서 나타나는 이 기적은 하나님께서 개입하시지 않으시면 다른 방도가 전혀 없는 아주 척박하고 위태로운 상황에서 일어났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집트에서 400년 동안이나 넘는 노예 생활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인도로 이집트를 탈출해서 약속의 땅으로 가던 중에 마음이 변한 이 이집트 왕 바로가 특별 기병대를 이끌고 추적해 오죠. 앞에는 홍해, 또 뒤에는 군사들이 추격해 오는 이 절대절명의 위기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홍해 바다를 갈라지게 하셔서 메마른 땅이 되게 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건너가게 하는 이 엄청난 기적을 일으키신 것이죠. 또 성경의 기적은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출발했습니다. 알다시피 1세기 당시 의사들이 전혀 고칠 수 없는 불치병 환자들이 굉장히 많이 예수님께 몰려왔는데 예수님께서 사랑하셔서 그들을 고치는 기적들이 일어납니다. 또 하나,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10,000명이나 넘는 사람들을 배불리 먹이는 그와 같은 기적을 행하신 데 이유는 이들이 먹지도 않고 집으로 돌아가서 굶주리는 그 아픔들을 흙이 가져서 어려움을 당할 줄로 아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도 선교지 또 문명이 발달하지 않은 그 오지에 가면 이런 기적들이 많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 나타난 기적이 요즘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이유가 뭐냐? 기적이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기적이 아니면 안 될 그런 척박하고 황폐한 환경이 아니라 풍요로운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절박한 기도를 하지 않기 때문이고, 또한 기도해서 병이 나았음에도 불구하고 또 병은 의사가 낫게 했다고 하나님보다 인간의 의술과 과학을 더 의지하기 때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적의 출발은 하나님의 사랑에서 출발했고 기적의 목적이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것이라고 할 때에 인류 역사상 가장 큰 기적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그분이 다시 부활하신 것입니다. 엄청난 기적이죠. 그리고 하나님이시면서 인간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피 흘리신 이 예수님의 죽으심 그리고 부활, 이것보다 더 놀라운 사랑은 없고 그것보다 더 큰 기적은 없다는 것이죠. 또 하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 예수님이 내가 사람이 믿어지는 것이 얼마나 큰 기적인지 모릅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가장 기적의 확실한 증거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전에는 미워하고 무시했던 사람도 사랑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건 손양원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계시는데, 자기 아들 둘을 총으로 공산당이 청년이 쏘아 죽였는데 그를 양자로 삼았어요. 그리고 목사까지 되기까지 사랑으로 섬기게 되어졌는데, 이와 같은 사랑이 진정한 기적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는데, 진정한 기적들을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것, 또 주님을 아는 것, 그 모든 것이 기적임을 고백합니다. 여러 유혹과 어둠들이 우리를 잠식시키려 하지만 우리가 그것들을 이겨내고 주님 믿는 것, 주님 아는 것, 그 모든 것이 기적의 순간이었음을 고백합니다. 때로 우리는 연약하여서 눈에 보이는 결과들, 좋은 것들을 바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때로 우리의 바람과는 다를지라도 가장 좋은 길로 우리를 이끄시고 가장 선한 것을 우리에게 주셨음을 믿습니다. 가장 귀한 기적, 가장 귀한 은혜인 예수님의 사랑을 소유했기에 다른 작은 것들에 마음 뺏기지 않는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 주님의 사랑을 다른 이에게 전할 수 있게 하옵시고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 기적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